팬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터치그라운드입니다. 오늘은 많은 팬 여러분 그동안 기다리셨던 저희 터치그라운드 쪼리 제품을 소개를 시켜봐 드리려고 합니다. 어, 많은 팬 여러분께서 저희 터치그라운드의 슬리퍼를 경험해보고 나서 아, 쪼리 제품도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계속 요청을 주셨는데요. 저희가 오랜 기간 개발을 했던 제품, 저희 터치그라운드의 랩솔 플립플랍 제품 드디어 팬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봐 드리게 됐습니다. 자, 해당 쪼리도 리커버리 쪼리 제품이에요. 보시면은 쪼리의 앞부분이 살짝 들려 있고요. 쪼리의 뒷부분도 살짝 들려 있어서 제품을 착용해 보시고 걸어 보실 때마다 팬 여러분의 이 경쾌한 발걸음 있죠? 요 느낌이요. 이거 제대로 경험할 수 있어요. 발에 힘을 줘서 걷지 않더라도 여러분의 자연스러운 발걸음 자체를 유도해 줄 수 있는 그러한 제품입니다. 자, 이 제품도 슬리퍼의 쪼리 제품의 안쪽 부분을 보시면 여기 제가 지금 만지고 있죠? 어, 여기 부분이 발의 아치예요. 그래서 아치를 싹 감싸줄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팬 여러분 착용해 보실 때마다 자연스러운 발걸음과 더불어서 오랜 시간을 또 서 계시고 걸으셔야 되는 환경에서도 발의 피로를 경감시켜 줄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바닥은 기본적으로 미끄러움 방지 패턴이 적용이 되어 있죠. 이렇게 끝에서부터 끝부분까지 미끄러움 방지 패턴과 여러분의 자연스러운 이 발걸음을 유도해 줄 수 있도록 패턴이 함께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갑피 부분에서는 여기 지비츠를 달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어요. 자, 기본적으로 쪼리 제품에 지비츠를 달 수 있는 구멍이 따로 이렇게 있는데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요. 음, 이 부분 쪼리에서 이 부분에 보시면은 이렇게 구멍이 있는데요. 자, 여기가 지비츠를 달 수 있는 구멍이에요. 그리고 저희가 다양하게 이렇게 터치그라운드 지비츠들은 같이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취향에 맞는 지비츠를 달아서 예쁘게 개성을 마음껏 표현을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올 여름은 저희 터치그라운드의 랩솔 플립플랍과 함께 보시면 어떠실까요? 블랙 컬러 그리고 오프화이트 컬러 두 가지 있고요. 사이즈는 이백삼십에서 이백팔십까지 남녀 공용으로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제품은 여름철에 우리 물놀이, 비 오는 날, 장마철에도 모두 걱정 없이 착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제품이에요. 애초에 소재 자체가 물에 젖는 소재가 아니기 때문에 유용하게 활용해 봐 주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올해는 저희 터치그라운드 랩솔 플립플랍 제품과 함께 해봐 주시기를 강력하게 추천드려 볼게요. 다음에도 또 좋은 제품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는 지금까지 터치그라운드였어요. 시청해주신 팬 여러분 감사합니다. 또 만나요. 안녕.